반가워. 방구석 사멸인간이야. 오늘은 어쩌다 보니 이번 십이월 밸런스 패치에서 또 다시 너프 소식이 없어 생존한 그믐의 경계 소울이터의 밸런스 패치 내용과 다시 한번 너프 지옥에서 생존하고 소울이터 커마 또한 변경한 기념으로 아이템 레벨을 조금 상승시킨 극신 그믐 소울이터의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해봤어. 그럼 영상 시작할게. 예쁘게 봐줘. 사랑해. 이번 십이월 밸런스 패치에서 소울이터는 피브이 피해량 너프나 특성 개수 조정과 같은 내용은 없었고 소울이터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인 애매했던 무력화 수행 능력과 관련된 util적인 측면이 상향된 패치라고 볼 수 있어. 특히 이번 밸패는 망자 스킬 두 개와 사신 스킬 두 개를 채용하고 있는 나 같은 극신 그믐 소울이터에게는 정말 단비와도 같은 패치라고 생각해. 먼저 소울 드레인 스킬의 기본 무력화 등급이 기존 최하 등급에서 중 등급으로 상향 조정됐어. 소울 드레인 스킬은 이를 생각한 스킬은 아니고 사신 스킬 강화를 위한 브릿지 스킬로 많이 사용했고 무력화 기믹 때는 별 도움이 되지 않아서 기믹 한정 계륵 같은 스킬이었지만 이제 무력화 등급이 많이 상승해서 무력화 기믹 수행 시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. 그리고 극신 그믐 이터의 주력기인 소울 시너스와 길로틴 스윙도 무력화 등급이 일 단계 상승했는데 소울 시너스의 경우 기존 중 등급에서 중상 등급으로 상향됐고 길로틴 스윙도 기존 중 등급에서 중상 등급으로 상향됐어. 특히 길로틴 스윙의 경우 첫 번째 특포인 뇌진탕 특포가 스킬의 무력화 등급을 상으로 변경해주는 효과로 인해 이 특포를 채용할 경우 무력화 등급이 두 계단이나 상승해. 이번에 util 능력이 상승된 세 가지 스킬 모두 사멸인간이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스킬들인데 나를 포함한 이 스킬들을 모두 채용한 그믐 소울 이터들은 이제 엔드 콘텐츠에서 어느 정도 무력화 수행 능력이 상승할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. util 능력도 상승했고 캐릭터 커마도 예쁜 커마로 변경도 했고 아이템 레벨도 소폭 상승해서 그런 기념으로 극신 그믐의 경계 소울 이터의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해봤어. 먼저 소울 이터의 일 분 디피에스를 측정한 상태에 대해 알아보자. 아이템 레벨은 천오백칠십오 레벨이야. 무기는 몽환의 환각 데스사이드 십구 강이야. 장비 세트는 하향계 업그레이드를 끝낸 환각 세트 삼 레벨이고 각인은 원한, 그믐의 경계, 돌격대장, 아드레날린, 예리한 동기 삼 레벨이고 에테르 포식자는 일 레벨이야. 특성은 신속펫을 착용한 극신속 특성이고 팔찌는 클로아 사이트 기준 구 퍼센트 효율의 팔찌를 착용 중이야. 카드는 세복비 삼십 각, 야수 추가 피해는 오 점 오 퍼센트야. 극신속 특성이지만 디피에스 측정 시에는 서포터의 갈망 효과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품질 좋은 디피에스 측정을 위한 공해속과 무기 공격력을 올려주는 만찬을 섭취했고 환각 세트를 착용했기 때문에 환각 세트 효과를 발동시키고 세트 효과 발동 시 에테르 포식자의 에테르를 다섯 개 먹어서 오 스택을 쌓은 채로 디피에스를 측정해봤어. 다음은 일 분 디피에스 측정에 사용한 스킬 트리에 대해 알아보자.
나는 vestige를 채용하지 않은 살기 스킬 네 개, 망자 스킬 두 개, 사신 스킬 두 개를 채용한 그믐 소울이터야. 해당 스킬 트리는 내가 실제 엔드 콘텐츠에서 사용하는 스킬 트리고 딜 사이클을 굴리기 아주 쉬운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어. 그리고 혹시나 모를 서포터의 전장 이탈에 대비하여 시너지 스킬인 Lunatic Edge의 두 번째 특보를 스킬 사용 시 이동 속도를 대폭 상승시켜주는 그림자 강탈 특보를 채용해 상시로 돌격대장 각인의 최대 효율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했어. 그믐 소울 이터의 딜 사이클은 매우 쉽고 간단해. 먼저 Lunatic Edge Harvest Lust Nail Lethal Spinning 시전 후 강화 사신 스킬을 한 개 사용하고 아스타로스 Soul Drain Lust Nail 시전 후 강화 사신 스킬 한 개를 사용해서 총 사 번의 강화 사신 스킬 사용 후 경계 모드에 진입해 Lethal Spinning을 이 번 이상만 사용해주면 돼. 가급적이면 Lethal Spinning과 Soul Sinnus는 백 어택으로 사용해주면 좋은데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그냥 측면에서 사용해도 좋아. 이 스킬 트리의 장점은 극신속 특성에 기반해서 딜 사이클이 변수에 의해 꼬이더라도 스킬 쿨 타임이 금방 돌아와 딜 사이클 복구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. 단점은 경계 모드 진입을 위해서 강화 사신 스킬 사 번을 거의 논스톱으로 사용해줘야 쉽게 진입할 수 있어. 소울 시너스를 백에 맞추려고 움직여서 시간을 소비하거나 혹은 길로틴 스윙을 제대로 적중하게 하려고 각을 잴 때 시간을 소비한다면 강화 사신 스킬 사 번을 사용해도 바로 경계 모드 진입을 할 수가 없어. 역시 아이템 레벨을 올린 만큼 일 분 디피에스 또한 괜찮은 수치로 측정된 것 같아서 좋아. 경계 모드 진입을 하지 않은 소울이터의 살기 스킬은 일 인분도 못하는 스킬이라 신속하게 경계 모드에 진입하는 게 밑강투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야. 그래서 급하게 경계 모드 진입이 아닌 좀 더 여유로운 경계 모드 진입을 원한다면 극치명이나 치신반반 특성의 vestige를 채용한 네탄라세 스킬 트리를 추천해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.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. 감사콩.